꿈아, 꿈돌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꿈의티비의 토니 최입니다. 우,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샤크리가, 샤크리도 따로 리뷰를 하고 저도 따로 리뷰를 해서 이제 각자 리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 요, 이번에 굉장히 핫한 작품이 있죠. 지금 보, 보시듯이 귀멸의 칼날 저희가 리뷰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무한열차 편 극장판 애니 리뷰를 하느냐, 그건 아니고요. 요게 지금 어, 촬영일 기준 이월 십육일인데 저희 아직 이게 한국에 안 들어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 제일복권이거든요. 요게 이번에 나오는 귀멸의 칼날 제일복권 상위상 중에 이상 렌고쿠 쿄쥬로 피규어입니다. 요거를 제가 어떻게 구했느냐, 일본에서 <laughs> 일본에서 개인으로 직구를 했어요. 마침 일본에서는 팔더라고요, 이거를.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제일복권 상위상 피규어의 거래가가 국내에서는 보통 이제 한 육만 원, 오, 육만 원에서 한 구, 십만 원 사이인 반면에 이 아이는 지금 책정 가격만 정가가 십칠만 원입니다. 그만큼 <laughs> 지금 귀멸의 칼날의 인기와 이 렌고쿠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는 가격이죠. 프리미엄이 어마어마하게 붙었어요. 그래서 제가 요걸 이제 여러분들한테 언박싱 하면서 소개까지 해드리고, 이제 요 피규어 이번에 나올 이제 곧 국내까지 출시될 귀-, 귀멸의 칼날 무한, 무한열차편은 아닌데 뭐지? 아무튼간 귀멸의 칼날 제일복권 이 피규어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이 없네요. 과염의 호흡! 하면서 일륜도가 나왔으면 좋았겠지만 저는 없어요. 그냥 커터칼로 대체해서 박스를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박스를 앞선 리뷰들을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제가 원래 박스를 소중하게 생각하지는 않는데요. 이 렌고쿠만큼은 보이시죠? 요거 제가 메가박스에서 오리지널 티켓이랑 포토카드 직접 다 제가 저 이거 뭐야 상영시간 때문에 영화 보지도 않고 <laughs> 표만 사서 교환해 왔어요. 이 열정 느껴지십니까? 이 렌고쿠를 향한 저의 열정. 지금 렌고쿠 피규어도 엄청 많이 사놨는데 다 예약품이라서 언제 올지 모르겠네요. 자, 개봉 들어갑니다. 지금부터 개봉 들어갑니다.
어, 아, 박스가 구겨져요. 어, 씨. 똥손인가봐요. 어, 야, 열자마자 무슨 피규어에 설명서 들어있는 거 저 처음 봤어요. 아, 설명서는 아니네요. 그냥, 음, 아, 설명은 맞습니다. 칼이, 칼이 따로 들어, 따로 들어있나봐요. 그래서 칼을 요 방향으로 끼워주라는 <laughs> 설명서 아주 간단하게 한 장 들어있네요. 아, 무서워. 이게 망가질까봐. 저 얘는 진짜 하나도 놓치지 않고 전부 소장하고 싶거든요. 이야! 아, 저 지금 너무 설레는 것 같아요. 저 이거 그 직구로 어제 받았어요. 어제 받았는데 오늘 이거 리뷰 찍으려고 지금 어제 너무 까고 싶은 거 참았잖아요, 진짜. 여러분, 저와 함께 국내 최초 언박싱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누군가 따로 또 하셨을 수도 있는데 제 주변에선 못 봐서 제가 최초더라고요, 주변에서는. 자, 스탠드. 스탠드가 들어있어요. 어, 이게 그거죠. 보시면은 요 스탠드 문양이 그 귀살대, 귀살대를 총괄하는 우부야시키 가문의 이 무슨 등꽃이었는데, 죄송해요, 제가 렌고쿠에는 <laughs> 관심이 없어서 이게 무슨 등꽃 해가지고 이제 요게 이제 연보라색의 꽃으로 알고 있는데, 요게 이제 무잔, 나쁜 오니 무잔을 처리하는 우부야시키 가문의 공식 문양으로 알고 있고요. 여기에 렌고쿠의 일륜도가 들어있습니다. 오! 야, 디테일이 보시면은 검신의 악귀멸살 보이시나요? 이 검신의 악귀멸살 글자까지 재현이 되어 있고요. 칼 손잡이 뒷부분이 없는데 이렇게, 오! 어, 웅장하다 정말. 자, 이제 오! <laughs> 야, 어, 저 진짜 찐으로 너무 좋다. 우와! 야, 이거 엘이디 장식해두면 진짜 쩔겠다. 제, 제가 좀 먼저 좀 볼게요. 제가 샀으니까.
뭔 개소리야!
아, 이게, 아, 이게 그래도 역시 경품 피규어 라인이라 그런지, 아, 이 마무리가 약간 아쉬운데요. 잠깐, 자, 요렇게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 검의 손잡이 끝부분이 여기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요 설명서대로 이렇게 끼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칼까지 조립해주면서 렌고쿠 쿄쥬로 피규어 이렇게 파츠를 다 붙였고요. 도색이나, 도색이나 이런 면에서 볼 때는 조금 이제 마무리가 미흡한 면이 있는데, 이제 요 불꽃 이펙트, 이 불꽃 이펙트에다가 나머지 도색 쪽은 그렇게 음, 이상하다고 생각되지 않아요. 요 검집 같은 경우도 꽤 깔끔한 편이고요. 이게, 아, 이게 전부 마무리예요. 제가 볼 때는 마감, 마감할 때 조금 먼지들이 많이 붙은 것 같아요. 이게 귀멸의 칼날에 조형에는 힘을 썼는데 약간 마무리는 제대로 하지 못한 느낌? 아무튼간 지금 요즘 렌고쿠의 인기가 상당히 높아져 있죠. 저희 같은, 저희 매장 같은 경우도 지금 렌고쿠 관련 피규어가 일단 들어온 거는 다 나갔어요. 다 나갔고요. 이제 이월, 삼월, 팔월, 구월까지 지금 렌고쿠 피규어가 줄줄이 계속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온라인에서 예약된 상태를 봐도 전부 지금 예약 종료입니다. 그 정도로 렌고쿠의 인기가 지금 하늘을 치솟고 있다는 거죠. 보시죠. 이 멋있는 불꽃 같은 헤어스타일, 불꽃 같은 검, 불꽃 같은 망토, 얼굴, 얼굴이랑 검집 뭐 이런 거에서는 도색이 흠이 없어요 지금. 아, 여기 보시면은 이제 등에 멸자, 귀멸의 칼날 멸, 이것도 잘 표현해 놨고요. 요 스탠드가 좀 아쉬운 게, 저는 이제 차라리 이 스탠드를 투명으로 해주면 그 고수분들께서는 안에다가 이제 엘이디를 좀 연결해서 박으면 요게 약간 이 화염 이펙트가 투명이에요. 투명 보이시나요? 보시면은 이게 약간 조명 받아서 안쪽까지 비치는데, 이 안으로 엘이디 쏘면은 굉장히 불꽃 같지 않았을까. 약간 빨간색 쏘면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 다만 아쉬운 부분은 이제 얘가 붉은색 계열의 약간 이펙트도 들어있고 화염 이펙트도 들어있고 붉은색 계열의 조명을 받게 하기 위해서인지는 모르겠는데 옷 자체가 까만색은 아니에요. 약간 그 진짜 주변에서 뭐 불타고 있을 때 검은색에 비치면은 약간 주황빛 나는 거 있잖아요. 약간 자주빛? 약간 그런 식으로 반사되는 색깔 자체로 이제 요 대원복에 색깔이 들어가 있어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검은색 쪽을 바래서 명암은 제가 알아서 엘이디로 하면 좋았지 않나. 뭐 그건 취향껏 여러분이 이제 장식을 해두시면 되는 거니까.
이게 제가 지금 카메라를 봐야 되는데 <laughs> 제가 렌고쿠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계속 얘만 보고 있어요. 카메라를 <laughs> 보고 리뷰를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진짜 애정을 숨길 수가 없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한테 이번에 요즘 가장 인기 있는 핫한 극장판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 무한열차에 나오는 렌고쿠 쿄쥬로 피규어 요 제일복권이에요. 이제 곧 이월 말에서 삼월쯤에 이제 우리나라에도 들어올 것 같은데 다른 피규어 라인업들도 굉장히 상당히 괜찮은데 주인공 탄지로가 좀 이제 상태가 약간 애매해요. <laughs> 약간 다른 캐릭터들은 약간 다 전투태세거나 약간 뭐랄까 진지한? 이번에 무한열차 편이 약간 좀 진지하잖아요. 굉장히 진지한 구성이라서 맞춰서 한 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렌고쿠, 피, 렌고쿠 쿄쥬로 피규어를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고요. 또 준비해서 보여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귀멸의 칼날은 요즘 가장 핫하죠. 그래서 다음 편엔 또 기대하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토니최였고요. 여러분 모두 질끔하세요. 안녕.